시작점부터 이렇게 이제 인아웃 라인으로 잘 뻗어 있죠. 네, 안녕하세요. 라봄성형외과의 김동진 원장입니다. 오늘은 수술에 대해서 리뷰를 좀 해보도록 할 텐데요. 어, 오늘은 이제 눈성형, 그 중에 이제 매몰법을 통해서 쌍꺼풀 라인을 잡고 비절개 눈매 교정을 통해서 눈매를 조금 더 또렷하게 한 다음에 이제 앞트임으로 이제 앞쪽 몽고주름 답답한 부분을 좀 터주는 수술을 같이 한 분을 좀 리뷰를 해보도록 할 텐데요. 처음에 원하는 이제 라인을 물었을 때 아주 자연스러운 라인을 원한다고 했고, 그래서 이제 뭐 인라인 쌍꺼풀의 사진을 몇 개 가지고 왔는데요. 상담할 때 뭐 인라인도 잡아주고 인아웃 라인도 잡아주고 이제 아웃라인도 잡아주고, 그 중에 이제 어느 게 잘 어울릴지 이제 어머니와도 상의하고 본인도 이제 거울을 몇 번 보면서 이제 결정을 하기를 이제 인아웃 라인 쌍꺼풀로 잡자. 어, 제가 보기에도 그게 가장 부담스럽지 않고 자연스러워 보일 것 같아서 이제 그렇게 하기로 결정을 했고요. 어, 왜 그런 결정의 과정을 거치게 됐는지 사진을 통해서 제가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사진을 보시면 이제 수술 전 사진인데요. 이제 눈을 뜰 때 조금 더 또렷하게 뜨고 싶다라고 하셨는데, 실제로 눈을 뜰 때 눈썹을 이렇게 치켜 떠서 눈썹이 약간 갈매기 모양처럼 이렇게 돼 있는 모습이 좀 보이고 있고, 눈두덩이에 이제 지방도 좀 두툼한 게 보이고, 그에 반해서 피부 자체는 두껍지 않았고요. 그래서 어, 매몰법으로 결정을 하게 됐고, 다만 어, 매몰법으로 하면서 이제 미세한 절개를 통해서 이쪽 부분 지방을 제거를 하기로 이제 계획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라인을 잡아야 되는데요. 실제로 이제 미간 거리감도 있고, 이렇게 감았을 때 보면 아, 이제 이렇게 몽고주름이 보이는데요. 이게 이제 쌍꺼풀을 잡았을 때 우리가 쌍꺼풀 라인은 여기서 시작하게 되는데요. 이게 있으면 이제 쌍꺼풀이 바로 앞쪽부터 시작돼 나오는 걸 가리기 때문에 요거를 요만큼만 없애주는 앞트임을 같이 하기로 계획을 했습니다. 이분은 이제 매몰법을 이용해서 쌍꺼풀 라인을 잡았고요. 비절개 눈매 교정을 동시에 같이 진행했고, 약간의 부분 절개를 통해서 지방을 제거했고, 앞트임도 같이 했습니다. 이제 수술 칠 일차 사진을 좀 볼게요. 칠 일차 사진 보면 지금 여기 실밥 뽑은 부분이 이제 모기 물린 것처럼 이렇게 부, 부어 올라 있죠. 여기 요 구멍을 통해서 지방을 제거를 했고, 그거는 거의 티도 안 나죠. 매몰한 데는 뭐 일주일 차라도 거의 표시가 안 날 거고, 시간 지나면 거의 이제 흔적도 없을 거고, 요 흔적은 한 한 달에서 두 달까지는 조금 갈 거예요. 눈을 뜬 사진을 좀 볼까요? 칠 일차 눈을 뜬 사진 역시나 이제 좀 부어 있고 쌍꺼풀 라인도 좀 부어 있는데 매몰로 했기 때문에 아주 심하게 부은 편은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눈매 교정을 했기 때문에 감았을 때 살짝 흰자위가 보이는데 이것도 이제 붓기가 좀 가라앉으면서 한 한 달째에는 좀 좋아지는 부분이고요. 어, 한 달째 사진을 좀 볼게요. 붓기가 칠 일차 때에 비해서는 거의 반 정도 많이 빠진 상태고, 아직 붉은기는 조금 남아있는 상태인데 많이 가라앉은 상태라고 좀 볼 수 있고요. 이 분은 세 달 차까지 밖에 지금은 사진이 없어요. 거의 흉터는 이제 육 개월 차 되면 거의 표시가 안 날 텐데 아직은 살짝은 표시 나지만 이제 거의 지금 표시 안 나죠. 눈매도 좀 또렷해진 게 보이고 라인은 살짝 얇아졌죠. 그리고 이제 라인의 모습을 보면 아까 전에 가리고 있던 부분이 없, 없기 때문에 시작점부터 이렇게 이제 인아웃 라인으로 잘 뻗어 있죠. 그 다음에 아주 미세한 차이인데 미간 거리감이 이때도 많이 넓지 않았지만 거리감이 약간은 있었거든요. 이제 그게 좋아지면서 거리감이 많이 줄어들었고, 그러면서도 이쪽 앞쪽 누호가 너무 과다하게 노출되진 않았고, 지방을 뺐기 때문에 여기 두툼한 느낌도 대부분 좋아졌고, 지금 만족하면서 잘 지내고 계시는 분입니다. 네. 음, 네.
이분이 앞트임은 괜찮다고 하셨는데 뒷트임도 하고 싶다고 하셨는데 뒷트임은 말리셨다고 원장님께서 하셨는데 왜 그랬을까요?
네. 네. 안쪽 흰자위가 부족하지 뒤쪽 흰자위는 충분하거든요, 비율적으로. 그리고 실제로 길이감을 위해서 이걸 당겼을 때 뒤로 이렇게 텄을 때 이렇게 흰자위가 만약에 드러났다라고 하면 제가 추천을 했을 텐데, 이제 빨간 살이 좀 드러났기 때문에 뒤트임의 효과도 없을 뿐더러 비율적으로도 맞지 않기 때문에 이제 뒤트임은 제가 추천을 하지 않았고, 트임은 쌍꺼풀 라인을 위해서도 필요했고 미간 거리감을 위해서도 필요했기 때문에 이제 앞트임은 좀 추천한 그런 케이스였던 것 같습니다.
절개하고 매몰이 있잖아요.
네.
절개를 하지 않은 이유가 있을까요?
피부가 얇아요, 되게. 하지만 안에 지방은 있어서 두툼한 느낌은 있었죠. 어, 지방을 빼기 위해서 굳이 절개를 할 필요는 없어요. 만약에 지방이 없더라도 피부 자체 근육이 두꺼우면 그거는 절개를 해야 되거든요.
막 글들을 보면은 나는 눈이 지방이 많아서 수술할 때 눈이 지방을 제거할 거야 이런 사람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네.
근데 제 친구 중에 한 명은 병원에 갔을 때 그게 지방이 아니라 피부가 두껍다라는 말을 들은 적이 있어서.
네. 그런 경우가 상당히 대부분이죠. 지방만 빼러 왔어요, 이런 분들도 있어요. 쌍꺼풀은 싫고 지방만 빼러 왔어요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사실은 뭐 지방만 많은 분은 잘 없거든요. 피부 두께여서 그런 걸 수도 있고요. 눈썹이 이렇게 내려오면서 아코디언 효과 때문에 이제 뭐 피부나 근육들이 압축돼서 이렇게 불룩해 보이는 걸 수도 있고, 또는 안구가 많이 돌출되어서 거기에 시너지 효과를 내서 좀 두꺼워 보이는 걸 수도 있고, 뼈가 상당히 튀어나오신 분들도 되게 이제 불룩해 보이는 경우도 있어가지고 그런 경우들을 세세하게 좀 구분을 해야 되거든요. 이게 성형외과 전문의마다 기준이 또 개인이 갖고 있는 기준이 좀 다르기 때문에 그거는 뭐 개인이 판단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네.
이분은 눈매 교정을 안 했으면은 라인이 어느, 어떻게 나왔을까요?
비절개 눈매 교정을 했기 때문에요. 라인 차는 크, 크지 않다라고 보면 되고, 그 눈매 교정이 쌍꺼풀 라인에 영향을 크게 미치는 거는 그 눈을 떴을 때 일, 이 밀리미터 정도라서요. 라인 모양은 별로 영향은 안 미쳤을 것 같아요. 조금 떴을 때 약간 더 묻혀 들어간다, 그 정도?
이분은 눈매 교정을 안 했으면 눈동자가 조금 더 잠기나요?
그쵸. 우리가 보통 쌍꺼풀 잡, 잡으면 저절로 눈이 커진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힘이 약하신 분은 쌍꺼풀을 잡으면 눈 뜨는 게 오히려 더 약해지거든요. 그래서 그걸 보완하기 위해서 이제 눈매 교정을 추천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왜 그러냐면 힘이 약한데 이제는 쌍꺼풀까지 같이 접어 올라가야 돼요. 눈 뜨는 근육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쌍꺼풀 후에 라인은 잡혔는데 이제 뜨는 게 더 힘겨워져서 이 눈에서, 요 눈에서 그냥 자칫하면 이렇게 선만 그은 요런 눈이 될 수가 있는 거죠. 네, 어, 오늘은 매몰법, 비절개 눈매 교정, 그리고 이제 앞트임 부분 절개를 통한 지방 제거까지 어떻게 보면 가장 많이 하면서 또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수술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았는데요. 결과는 상당히 좋았고, 대부분 이제 본인에 맞는 정도의 디자인과 모양을 결정하게 되면 대개 결과는 구십오 퍼센트 이상, 아, 구십팔 퍼센트 이상 좋게 나오는 수술이기 때문에 어, 뭐 부담 없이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라봄 성형외과에서 온라인 상담 하실 분을 이제 모집하고 있는데요. 뭐 병원에 직접 내원하시기 어렵거나 조금 부담스러우신 분은 어, 온라인 상담을 통해서 백 퍼센트 완벽하진 않겠지만 최대한 실제 상담하시는 것과 비슷하게 저희가 온라인을 통해서 이렇게 이제 상담하는 컨텐츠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혹시나 이제 지원하실 분들은 어, 밑에 링크를 통해서 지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뭐 혹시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고, 어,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